여기요? 여기서 올리라는 거예요? 여기는 애들이 약하니까? 그럼 여기가 낫다?
さて。
코끼리랑 그런 거 나오긴 하는데 날아가야 되잖아. <laughs> 그리고 얘네들이 아 제발 이쪽으로 오지 마세요.
正体を見せろ。
チャンスだ、とっちめろ。行くぞ。
念動が効果的だわ。まあ、苦戦しない相手のはずよ。
왜 이렇게 캐릭터에 불만이 많으세요?
くらえ。
おお、ジョーカー。おっと、動くんじゃない。これで敵はそう
고딩이잖아요? 나는 그럴 수 있다고 봐요. 되게 그냥 평범한 캐릭터 같아요. 솔직히. 하는 짓은 밉상인데
干渉ね。このまま進みま しょう。
생각해보면 되게 평범해요, 캐릭터가. 흔히 볼 수 있는 캐릭터 같아요.
あいつに。
正体を見せろ。
네, 류지요.
優位に立ってしまえ。
プリセこれで負けたら承知しないからな。ペルソナ意を示せゾロ。
그냥 주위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스타일? <laughs>
オーガが敵撃破。この調子いいです。我が決意の証を見よ。もうだ、なかなかやるな。
그냥 어떻게 보면은 그 요스케를 조금 이렇게 섞은 거죠.
次に行きましょう。
よし。
그쪽 캐릭터에다가.
新技やったじゃん。この力でもっと頑張るから。
맞아요.
さて。
솔직히 그리고 보면서 좀 그 시원함도 있고
干渉 ね。このまま進みましょう。
보면서 맞아 맞아 막 이런 느낌 그런 그래 그렇게 해버려 속마음에 약간 그런 것들이 여러분 하나씩은 있잖아요. 그렇게 하고 싶은데 못하는 그 마음. 근데 그걸 제가 <laughs> 저 녀석은 한단 말이야. 어? 그런 캐릭터야. 다 캐릭터가 다 선비여봐. 재미가 있겠어요? 저런 애가 하나 있어야. 응? 추임새 넣고 게임에 뭐랄까 좀 약간 양념을 하는 캐릭터지.
正体を見せろ。
こっちが有利だ。
一気に片付ける。
我が決意の証を見よ。
솔직히 4에서 요스케였나? 너무 캐릭터가 너무 완벽했어요.
向こうみたいね。
아, 이거 안 맞는구만.
ペルソナいただいていく。
캐릭터가 금수저에다가 애가 착하고
かっこいい。動くんじゃない。
매너 있고 우정이 넘치고 유머 감각 있고 캐릭터 자체도 꽤 좋은 캐릭터였고 전투에도 쓸모 있고. 어?
さて、
さあ、
그에 비해 칸지는 진짜 게임의 캐릭터로서는 정말 그냥 그랬어. 나는 진짜 정 때문에 키웠어. 그냥 애정으로 키웠는데 좀 더 쓸모있게 만들어줬으면 좋았을걸. 아, 이렇게 가지 말걸. 아, 다시 그냥 나갔다 들어오는 게 나을 것 같아. 한 바퀴 돌고. 그죠? 그거밖에 없어. 아, 못 가. What the hell. 이걸 또 해야 돼. 아, 요스케가 너무나 완벽한 캐릭터였어요. 나 어디로 가? 아, 이리로 가야 되는구나, 또. 아까처럼. 아, 잘못 걸렸다. 아, 근데 솔직히 만약에 이렇게 길 안 가고 내가 좀 헤맸으면 되게 짜증났을 것 같은데. <laughs> 그나마 짜증이 덜 난 이유는,
暴いてやる。
아, 이거 엄청 복잡했다고요? 나는 그냥 할만한데? 깼는데 그냥 지금 레벨 올리는 거예요.
我が決意の証を見よ。
그리고 이거 너무 밸런스 파괴예요. <laughs>
かけろ。すごい、すごい。一撃二大撃破だ。いいよ、やっちゃえ。
얘들아, 얘들아, 한 대만 때려. 아! 이렇게 하고 주인공 죽고? <laughs> 소름.
だっせえやつら。
야, 주인공 죽었으면 소름이야.
さて、
아, 헤매갖고요. 아, 건들까, 아, 잘못 건들면 10바퀴 돈다고? 아니, 근데 진짜, 진짜 인정해요.
前方にシャドウよ。注意して。
나 진짜 여기 딱 보고, 아, 뭐야? 이랬거든요.
ロックオンね。
暴いてやる。
아, 진짜 이거.
やり方が陰湿ですよね。
아, 하필 이 조합이야.
不意打ち成功。これで負けたら
強いわね。念動属性も効かないわよ。
ここでペルソナだ。倒せなかったか。ペルソナ。ヨハンナ。強い、すごい。敵2体撃破だ。
早く解放してくれます。
代わりにやるぜ。
俺の出番だ。
次行けな。
でかいのは誰ですか？
次
暗いな。
ラスイカやっちまえ。
な。
이거 얼마나 흡수할까? 10. <laughs>
早く解放してくれます。
진짜 10이야? 심했잖아. 진짜 쓰레기 기술이네.
見える。
아, 그만해, 진짜.
さすがジ ョーカー、紙一重だ。
邪魔。
みんなお疲れさんだ。
아니, 10은 심했잖아. 나 한 30 정도만 흡수해도, 아, 이거 좋은 기술이다. 라고 하려고 했거든. 아, 진짜. 심했다. 아, 집에 가고 싶어요. <laughs> 집에 못 가. 집에 못 가. 어떻게 가. 집에 가고 싶어. 집에 못 가. 야, 나 어떻게 한 번에 아까 갔지? 한 번에 간 게 신기하다. 봐봐. 저거를 움직였어야 된다. 여기 가서 이걸 조종하고. 됐다. 하영나비님 안녕하세요.
가끔 우리는 드립을 위해 자신을 희생할 때가 있어. 꼭 여기서 이 드립을 치면 되게 재밌을 것 같은 느낌에 자신의 이미지를 생각 안 하고 드립을 칠 때가 가끔 있잖아요. 왔다. 벨제부릅. 다시 왔다. 여러분 저기서 헤맬 때는 꼭 저 위에 가서 저거 하나 건들면 된다는 거. 뻘짓하지 말고. 아이씨, 두 마리만 잡으면 될 것 같은데 주인공. 아, 600. 가면 다시 집으로 올 수 있나? 여기? 가면 다시 집으로 올 수 있어? 아니, 또 한 바퀴 돌아야 되는 거 아니지?
やるか。
완전 끔찍한데, 그럼. 이렇게 가볍게 한 바퀴 못 도나? 저 일방통행길을 꼭 지나야 되나? 아니, 가면 또 한 바퀴 돌아야 되는 거 아니야? 아, 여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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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. 여기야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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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여기 잡고 돌아가면
暴いてやる。
不意打ち成功。これで負けたら承知しないからな。
제가 뭐라 하는지 안 들려.
どれ、我が半身。
뭐라고 말하는데 안 들려.
ここはペルソナでヨハンナ。クイーンすごい。敵2体撃破。バトンタッチでダウンを狙え。
ここはこうするが
まだ終わらないぞ。
来い。
楽天つけるな。敵全滅。さすがジョーカー。
엠피가, 에스피가 이게
みんなお疲れさんだ。
무한이에요. 이거 액세서리가 너무 사기예요.
レベルアップだ。さて。
力の差が実感できる戦いだったわね。
집에 가자. 45렙인데 내가.
나는 그래도 꽤 적당히 올린 거라고 생각해.
何かご用ですか？
여기 왔을 때 제가 38렙인가? 뭐 이랬거든요? 그런 걸 봐서는 여기가 45렙이면 많이 올린 것 같다.
構成の時間だ。やめるのか。見るのですか？登録ですか？登録するのですか？
이게 뭐지? 이건 주운 거겠죠?
登録するのですか？刑を執行するのです。たどるべき道は。
45렙인데, 아우, 야, 할 게 없는데?
過度な力は破滅を招きますよ。
포르투나! 이거 진짜 신기하게 생겼어. 별로 할 게 없네.
これで良いのか？
바즈스에도 그냥 무드 이런 거 같고. 아라하바키 싫은데. 아라하바키 주기 싫은데. 대승정도 보내기 싫은데. 어? 네코쇼구를 보내자고요? 안 돼요.
可もなく不可もなくといったところですか。
<laughs> 안 돼. 안 됩니다. 잠깐만. 얘가 지오랑 불이랑 물 다 있긴 한데. 얘가 나을까? 얘가 나을까? 아니, 난 얘가 훨씬 더 좋을 것 같긴 한데. 세이브 했으니까 한번 이걸로 한번 만들어볼까? 이거 뭐 주는지?
継承するスキルを選ぶのだ、囚人。
카운터도 넣고 여기다가. 아, 마하 타룬다. <laughs> 아, 얘가 뭐가 생기는지 모르겠네.
大きな力、生まれ変わるといい。
만들어봐 그냥. 필요하면 뽑으면 되잖아. 초록초록한 힘에.
よし。
수면 무효야? 진짜 쓸모없는. 잠깐, 이게 뭐지? 아, 암니타 샤워? 아, 진짜. 그럴 거야? 그런 거 필요 없는데? 발키리는 필요 없는데? 어? 처음 보는 거야.
これで良いのか？
유릉그.
引き継ぐ技能を選びなさい。
유릉그.
継承するスキルを選ぶのだ、囚人。
이거 회피율 넣으면 좋겠네요. <laughs> 아, 이런 거 넣을 필요 없어.
強大な力を授かっ。 <laughs> なるほど。
어느 게 앞이고 어느 게 뒤냐.
よし。
지렁. 가드킬 필요 없죠. 매기도가 있네 그래도. 매기도와 쓸모가 있을까?
合体です。
다 쓸모없어 별로. <laughs> 별로 쓸모가 없어. 전부. 그래, 그나마 네코쇼군이 제일 낫다. 진짜! 네코쇼군밖에 없다. 불 얘밖에 없잖아. 아, 아저씨도 있네. 다행이다.
さあ選べ。探りましょう。
이쯤 되면 뭔가, 아, 잠깐만.
やめる。見るのです。閲覧なさい。このペルソナですね。これですか？
뭐 하나를 꺼낸다고 하면, 아, 지금 이걸 갖고 있는 거로 할 수 있을까요?
光線系をし、さあ選べ。
안 되면 그때 생각할까?
たどるべき道は。
난다요?
過度な力は破滅を招きま すよ。
아니, 얘가 나쁜 건 아니잖아요. 당연히 좋죠. 문제는 지금 45렙이에요. 오늘 한번 레벨만 올리라는 겁니까, 지금?
やめるのですか？もう終わりか？せいぜいあがけよ。
됐어, 이 정도면.
つけておこう。
바로 내일 해치워버리겠어. 깰 수 있겠지. 집에 가자, 얘들아.
아, 맞아. 지금. 반사, 반사. 엄청 반사, 반사였는데. 헐. <laughs> 뭐 한 거야, 나? 우와. 장난 아님.
よし。ねえね
예고장을 언제 낼까? 바로 낸다, 얘들아. 하루 만에 깼다. 포 때는 아주 죽는 줄 알았는데.
ああ、帰ったか。
여러 가지 있었지만 여기까지 왔구나. 뭐가 있었는데? 주로 류지와 모나. 아이, 뭐야. 그래도 그게 있어서 하루와 만났으니까 괜찮지. 오케이지. 고마워, 모두의 덕분이야. 아, 사례는 아직 빠르다. 예고장이지? 난 어떻게 하면 돼? 타이밍은 프레아가 결정할 거야. 다음은 모여서 얘기하면 되지. 그래.
え。いいか？
하루는 처음인데다가 상대는 아버지다. 과연 완벽하게 우리는 해낼 수 있을까?
おい。
선생님 부르자.
ああ、そうだ。
선생님. <laughs> 의외로 힘이 세다.
ご主人様。
<laughs> 딱 좋다. 좀 강하다. 약하다. 그렇죠. 프로거든요.
まったく。どうなの？
어때? 좀 편해졌니? 왠지 몸이 가벼워진 것 같다. 피로가 풀린 것 같다. <laughs>
またね。
악마 하루마님 안녕하세요. 우왕! 와, 우리 한 번 더 할 수 있어요. 신난다.
うんうん。
자, 예고장을 내자라고 했는데. 네트워크가 안 되니까 답답해 죽겠어요. 아, 진짜. PSN이 뭐하냐? PSN 이것들. 치아야랑. 아, 잠깐만. 그걸 우리 없지 않나? 운명이 없어.
おい、囚人。
<laughs> 제가 발로 차서 들어갔는데 진짜. 뽑아와야죠.
見るのです。あなたの奇跡です。
아이, 휴진! 운명 이게 비싼데. 20레벨짜리죠?
相応の代価、あなたの力です。もう終わりか？時間です、囚人。
안 한 분들도 있을 텐데 너무 스포하지 마세요.
書くか。
타노시미.
あ、
같이 온라인 게임을 참 뭐야. 얘기를 들어도 괜찮을까요? 치아야와 어울리겠니? 감사합니다. <laughs> 맞아요. 안녕 와이안 기억나요. 아 진짜 난 되게 그때 기분 좋았는데 갑자기 진짜 추억이 떠오르는군. 안녕 와이안.
はあ。
운명 같은 것은 있다고 생각을 해요. 나는 그것이 보이고 점으로 성스러움의 결과는 절대적 게 아닌 건가요? 지금 와서? 지금 와서 뭔 그런 소리를 해? 검증을 해보던지?
うん。
그건 당연히 부탁을 하긴 하는데, 운명을 바꿀 수 있다고 나도 생각한 적이 있어요. 그런데 세계의 룰이라든가 뭔가 거스를 수 없는 힘이라든가 그런 것이 있지 않습니까? 운명은 그런 거라고 <laughs> 생각을 해요. 하지만 가끔 그런 것을 무시하는 자신을 왠지 강한 사람이 있다. 히로상 같은 사람.
あの。
어떻게 하면 히로상처럼 강하게 될 수가 있는 거죠? 강한 의지를 가지면 된다. 강하지 않다. 자신을 믿어라. 널 믿어, 자신을.
え？
아니, 전부 다 자신을 믿으라고요? 그런. 역시 히로상 같은 사람이 없었대요. 산에 노인들밖에 없었대요. <laughs> 시골에서 살았나? 응? 시골에서 살아서 그러나? 어떤 시골이야? 평화롭겠다. 갑자기 아프리카 렉이. 잠깐만요. 다이조부. 괜찮으십니까, 여러분? 잠깐만요. 지금 CPU가 폭발하려나 본데? 됐다. 진정이 된 것 같고요. 그래도 이거 안 되는데? 갭이 큰데? 자, 어떤 시골이었니? 그렇네요. 오래된 작은 마을이었어요. 겨울에는 눈이 뒤덮여서, 되게 그런 장소였다. 마을에 작은 신사가 있어서 내가 거기서, 그런 건 아무래도 됐고요. 거기를 뛰어나온 기회가 됐다. 그런 곳은 이제 됐어요. 여기 산경에서 나는 이 돌로 봤다. 이상한 힘을 갖고 있는 괴물인 나를 구해줄 사람이 이 돌을 주었으니까. 그래서 운명을 거스를 수 없는 괴로워하는 모두에게 힘을 주고 싶어. 나는 이 돌을 팔았어요.
でも。
근데 정말 이 돌에 진짜 운명을 바꿀 수 있는 힘이 있을까라고. 당신 이 돌이 없어도 내 손님들을 바꿔주었으니까. 뭔가 얘기라든가, 정열? 뭐라고 해야 돼? 그런 걸로 운명이 바뀔 수가 있는 걸까? 바뀔 수가 있다면 <laughs> 버렸어. 야! 10만 원이라며요! 이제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. 나는 나의 방식으로 운명을 바꾸면 되는 거예요.
회장? 회장이 화를 낼 것 같지만 그런 것을 알게 된다면. 회장? 회장이 누구야?
ああ、
이거 무슨 타로트 운명 협회 회장 뭐 이런 거 있나? 아, 그냥, 이쪽 말이에요. 하지만 운명이 바뀐다면 나의 운명도 바꿀 수 있는 거겠죠? 지금까지 몇십 번 점은 안 된다고 나왔는데 그럴 거야. 치아야가 할, 아, 네가 잘하기 나름이지. <laughs> 네가 잘하면 되지. 그렇죠? 그렇다면 앞으로도 계속 같이 해주세요. 내 운명을 바꿀 수 있을 때까지 열심히 할게요. 의욕을 느낀다. 요시.
ではでは。
얘기를 들어줘서 고마워요.
それではまた。
오야스미나사이. 변덕한 김병장님 안녕하세요.